이천이십사년 이월 이십팔일 수요일 새벽 잠언. 하나님은 하나님께 속하고 성령 안에서 주와 함께 사는 자들일지라도 모순이 있으면 깨닫게 하기 위해 괴롭게 하신다. 영과 육이 더 온전하여 전능하신 하나님의 눈과 마음에 거슬림이 없게 하려 하심이다. 흠없는 자가 되어야 영원토록 하나님과 산다. 자기를 깨끗게 하는 자가 지혜자요, 지식자요, 의인들이다. 주 없는 세상은 자기들끼리의 세상이다. 흑암이 그들을 삼키고 거기에 살게 하였으니 어둠의 일들을 하며 저마다 만족하다 한다. 그들은 모여 자기 악의 나라를 따라 이것이 길이다 라고 한다. 고통이 그들의 열매요, 삶의 길이다. 하나님이 주신 의의 소망을 불신하고 저버린 연고다. 자기를 꿴 사탄과 악을 알면서도 따라간 연고다. 주 예수의 사랑을 버리고 사탄과 짝한 연고다. 주 안에 참된 사랑은 빛이요, 미움은 어둠이다. 어둠이 쪼개져 나가면 마치 금에서 찢기를 제한 것 같아 빛이 난다. 하나님이 도가니에 금을 넣고 일곱 번을 단련하시니 펄펄 끓이는 과정을 통해 금에서 다른 금속의 찢기가 쪼개져 넘쳐 흘러가고 금과 은만 도가니에 남는다. 이것을 질산에 넣고 또 끓이면 은은 녹아버리고 순금만 끓는다. 얼마간 끓인 후에 질산을 빼내면 순금만 뭉쳐 굳어진다. 하나님은 이를 다시 쪼개서 쓰신다. 고로 연단과 단련을 무서워 말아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